충북지사는 뭐 하고 있었을까?
네.
에스엔에스 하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김영환 충북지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비판 기사들이 올해 굉장히 많았습니다.
<laughs>
예.
지난 이월, 삼월에 강제 동원 피해자들의 배상안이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까?
예.
비판 여론이 일자 자기는 친일파라고 불려도 좋다.
예.
스스로가 친일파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주장을 했던 분입니다.
어 파라고.
예.
오월에는 김영환 충북지사와 간담회를 하고 그 충북 학사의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같은 식당에서 칸막이 하나 치고 자기네들은 안에서 뭐 아롱사태,
갈비찜.
아.
갈비찜
아 맞아요.
<laughs>
그때
이런 걸 먹었어요. 학생들은 옆에서 카레 밥인가를 먹었는데 거의 열 배 가까운.
예, 카레밥.
예.
그뿐만이 아니죠.
네.
그 봄에 산불 났는데 술판을 벌이고 있었어.
맞아요.
어.
얼굴 시뻘게 가지고 나는 술을 안 마셨고, 어?
네. 맞아요.
나는 물을 마셨을 뿐이다. 술잔을 들고 건배하는 사진이 나오면서 한두 잔 마셨다.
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분인 것 같아요.
예.
굳이 뭐 국민의힘의 자치단체장을 비판하기 위해서 비판하는 게
아
예.
아니잖아요.
그럼요.
그 행태가 너무 안하무인격이에요.
예.